안녕하세요. 오늘의 자연식단이 돌산 갓김치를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담아 볼게요. 이 적당하게 코를 턱 쏘는 돌산갓. 이 돌산갓은 일 킬로그램예요. 일 킬로그램고 이 실파, 실파를 조금 넣을 건데 실파는 오백 그램이에요. 얘를 같이 넣어 섞어서 오늘은 또 맛나게 담아 볼 거네요. 근데 이게 담기 전에 먼저 양념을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. 자, 이 건고추. 김치에는 그래도 건, 건고추를 넣어야만이 맛있어요. 말리지 않는 고추를 넣을 때, 고추는 물김치 담을 때나 사용하지 김치 담을 때는 좀 미끄덩거리고 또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이 건고추 열 개를 미리 좀 물을 좀 불려놔야 돼요. 자, 건고추를 물을 불리면서 이 밥, 밥은 콩밥이든 아무 밥이나 상관이 없어요. 현미밥도 괜찮고 이렇게 크게 뚝 떠서 두 수저를 이렇게 아주 크게 뚝 떠서 두 수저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종이컵으로 한 컵을 넣고 미리 이렇게 좀 불려주세요. 이 밥도 갈아 놓으면은 미리 불려 놓으면은 밥 흔적이 없이 잘 갈려요. 바로 갈아버리면 밥이 돌아다니거든요. 안 갈려가지고. 새우젓. 김치는 그래도 새우젓에서 맛이 다 나요. 정말 새우젓은 정말 깨끗하고 고소하니 좋은 거 쓰셔야지, 새우젓을 적당한 걸 써버리면은 정말 김치의 그 맛이 확실히 확연히 떨어진 것 같아요. 새우젓도 크게 두 수저 넣어주고, 마늘, 이 통마늘, 통마늘은 좀, 좀 저는 알이, 씨알이 자라요. 근데 마트에서 판 것은 한 열다섯 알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생젓갈, 멸치 생젓갈, 생젓갈 세 수저 넣어주고, 매실원액이에요. 매실원액도 세 수저 넣어주고, 까나리액젓은 한 수저, 한 수저만 넣어볼까? 그래, 두 수저 넣어줘야 되겠네. 이렇게 해서 이제 간을 이제 까나리액젓으로 나중에 간 맞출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물에다 불려 놓으면 아주 잘 갈리죠. 그리고 여기 간데다가 사과도 반 개 넣어주고, 그리고 양파도 반 개 넣어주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갈아주기만 하면 돼요. 자, 이 밑동을 따서 그대로 이렇게 저는 오늘 길게 길게 담을 거예요. 자, 밑동만 따서 이렇게. 요즘엔 야채들이 참 손질이 잘해져서 나와서 아주 깨끗해요. 아주. 자, 이 실파도 이 끝만, 끝은, 요 끝만 떼서 이렇게 끝만 떼서 이 통째로 담아주고, 이 갓은 한 네 번 정도는 아마 씻어줘야 될 거예요. 다시 의외로 뭐 건불들 그런 것들이 참 많아요. 그렇게 한 네 번 정도는 깨끗하게 씻어줘야 될 거예요. 이제 여기에 수저로 천일염 소금을 두 수 정도를, 소금 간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두 수 정도를 이렇게 살짝만 간해 주시면 돼요. 살짝만. 도중에 한번 꼭 뒤집어 주시고요. 김치가 간해지고 있는 사이에 이제 저희는 양념만 갈아주면 김치 담기는 다 준비가 돼요. 자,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를 미리 좀 같이 불려 놓으면 색도 고와지고 또 서로서로 양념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색깔이 아주 이뻐지고 양념이 배합이 또 잘 돼서 김치 담기고 또 수월해요. 이렇게 이렇게 한 이십 분 동안만 이렇게 절였다가요. 이렇게 씻어낼 때는 물을 많이 잡지 말고요. 조금만 해서 소금물을 좀 씻어준다는 그런 생각으로 물을 조금만 이렇게 짜박짜박하게 하세요. 그래야 김치를 담아놔도 맛이 있어요. 너무 훌렁하니 씻어버리면 맛이 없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씻어서 물이 똑똑똑 떨어지지 않을 때까지 물을 좀 빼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자, 여기 가에다가 이제 그 양념 해 놓은 것을 좀 부어줘서요. 자, 깨좀 이렇게 같이 부어줘서 이제 이렇게 한 켜 한 켜 우선 발라주세요. 이렇게 골고루 돼 있는 쪽만 발라주면 이파리는 알아서 나중에 다 양념이 가거든요. 돌려가면서 이렇게. 자, 이렇게 파김치랑은 이렇게 둥글 이렇게 둥글 쳐주면서 이렇게 양념을 묻혀줘야지, 그렇지 않으면 이 파끝이 사방으로 이렇게 흩, 흩어지게 되면은 양념들이 그냥 벽이고 어디고 다 묻어나거든요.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면 스스로 양념이 다 이렇게 묻혀져요. 이렇게.
간을 안 봤네. 어디 양념. 간은 보나마나 딱 맞네요. 맛있을 줄 알았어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돌산 갓김치를 준비했어요. 함께 만들어 드셔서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